인천 중구보건소는 타 지역 청소년들에 비해 정신건강과 행복 상태가 낮은 중구 청소년들을 위해 생명사랑 연극 생명의 보석을 개최했습니다. 인천 중구보건소의 조사 결과 행복하지 않다고 대답한 인천 중구 청소년들은 이십 점 이 퍼센트, 정신건강이 좋지 않다고 대답한 비율도 팔 점 일 퍼센트에 이릅니다. 자살 생각이 있다고 대답한 학생들도 삼십구 점 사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타 지역 청소년에 비해 자살 생각과 자살 시도가 높은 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 중구보건소는 청소년들 스스로 자살 위험성을 인식하고 경각심을 높여 청소년 생명사랑 문화를 조성하고 자살 예방 효과를 높이기 위해 생명사랑 연극 생명의 보석을 개최했습니다. 송도중학교와 신흥여자중학교, 용유중학교와 인성여자중학교, 영종중학교 등 중구 관내중학교 다섯 개 교와 천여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구 회 공연을 개최해 삶의 소중함과 인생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너 없는 우리는, 고백엽서, 생명의 보석 등 다양한 연극을 개최하고 있는 인천 중구보건소. 생명존중 의식을 확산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